부마 민주항쟁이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되고 그 역사적인 첫 기념식이 오늘 경남대에서 열렸습니다.
문재인 대통령은 유신 독재의 인권 유린에 대해 피해자들에게 사과했습니다. 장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마민주항쟁 발원지였던 경남대학교에서 제사십 주년 부마항쟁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항쟁 참가자들이 거리에서 가장 많이 불렀던 애국가가 사십 년 만에 다시 울려 퍼집니다. 국가기념일 지정 이후 첫 기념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부마항쟁 피해자들에게 사과했습니다.
유신 독재의 가혹한 폭력으로 인권을 유린당한 피해자들 모두에게 대통령으로서 깊은 위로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
유신 독재를 무너뜨린 건 부마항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.
부마민주항쟁은 우리 역사상 가장 길고 엄혹하고 끝이 보이지 않았던 유신 독재를 무너뜨림으로써 민주주의의 새벽을 연 위대한 항쟁이었습니다.
부마민주항쟁은 사일구 혁명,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, 육십 민주항쟁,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과 더불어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. 창원의 숙원 사업인 민주주의 전당 건립도 기념사에 포함됐습니다.
창원 민주주의 전당을 통해 더 많은 국민들이 일상에서 항쟁의 역사를 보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기념식에는 부마항쟁을 직접 겪었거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경남과 부산 시민 약 삼천 명이 참석했습니다. 사십 년 동안 은폐되고 잊혀진 부마 민주항쟁은 이번 기념식을 통해 재조명됩니다. 군사정권이 그토록 감추려 했던 역사는 가장 값진 시민 항쟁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.